아, 지랄해, 지랄해, 진짜. 아, 진짜 싫다. 제가 빨리 한 방에 싸고 죽지, 그냥. 아,
아, 나 장난해.
나중에 편집해야겠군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뭐야, 내가 비공개를 해놨다가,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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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공개를 올리고, 다시 공개를 하면 알람이 원래 안 뜨지 않아?
그거 무슨 말씀이지? 그러니까 공개를 해놨다가 비공, 비공개를 공개 비, 비공 비공 유천.
이게 뜨나?
잘 될 거야. 열심히 하면 뭐든 잘 될 거야.
아, 나, 나 유튜브 보고 있어가지고, 아, 안 비슷하네.
괜찮아요. 열심히 하면 잘 될 거예요.
<laughs>
열심히 할 수 있을 거예요.
영, 영혼의 연놈만인데.
아니에요. <laughs> 나이스.
그 뒤, 뒤에 더 빠졌어. 그 뒤에도 있네.
확인했습니다.
돌 뒤에, 돌 뒤에.
Kill.
어, 맞아, 맞아, 맞아. 나 빨리, 빨리, 빨리.
Kill, kill, kill.
빨리 살려줘. 연막 한 명, 한 명 던져봐. 연막 한 명만 던져, 연막. 어딨어? 아, 두 판, 세, 네 판이나 좀 안 죽네.
아, 내 건데, 쌍거지.
알았어. 아,
어, 한 팀 와요?
예.
예, 친구예요. 친구 불렀어요.
<laughs>
나쁜 친구여가지고 좀 죽여줬으면 좋겠어요. 그 팀, 그 친구.
한 팀 이상이야. 두 팀이야. 뺄게요.
어, 가까워요.
도로, 도로게요. 도로.
우리, 우리 도로, 여기, 여기로 가자. 기찻길로 가자.
일 번님이랑 같이 교회 들어갈게요.
기찻길, 기찻길. 여기, 여기, 여기.
팔
지원을 요청합니다, 교관님들.
<laughs> 어, 어, 지금 갈 겁니다, 바로.
나이스 킬.
잡았습니다.
나이스.
한 번에, 한 번에 들어갈게요. 한 번에 나가서 다 죽일게요, 일 번님.
잡았어요. 킬했어요.
하나, 둘, 셋, go!
어, 어, 아, 왼쪽, 왼쪽, 왼쪽.
야, 야, 왼쪽, 왼쪽. 삼, 삼백사십, 삼백사십.
아, 그쪽 말고. 주인이 능선.
거기, 어, 거기, 거기.
어.
있다, 있다, 있다. 아.
에?
오, 되겠다.
절대 못 올라갈 건데. 그 밖에서 절대 못.
거기서 ledge grab 하면 돼요. Ledge grab.
뭐 자기장 바뀌는데 렛츠고를 할 필요가. <laughs> 오!
오!
오, 되네? 오. 아, 지랄해, 지랄해, 진짜. 아, 그러니까 대가빨에 한 방에 싸고 죽지, 그냥. 아,
아, 진짜 짱나네.
나중에 편집해야겠군요. 감사합니다.
아, 이제 집중해보자, 이제. 아, 너무 놀았다.
출.
그런 말씀 꼭 하시면 그 판에 죽던데, 일찍.
<laughs>
<laughs> 이거 이렇게 있으면 안 걸리지 않을까요?
응,
이렇게.
어디에? 아, 절대 안 걸리지. <laughs> 똑같이 생겼네. 깜짝 놀랐네. 똑같이 생겨가지고 깜짝 놀랐네.
교관님께 배운 위장술입니다. 이게 바로.
깜, 깜짝 놀라겠네. 어, 저기 저쪽에 쏜다.
몬테누에보.
원텐 네이버.
어. 파운테네버.
네이버라고 해, 전해줘.
아이, 아이.
네이버. 저는 파밍 끝났는걸요?
엠포 총 한 자루 있네. 벌써?
<laughs> 놀라는 거 리액션 뭐야?
모든 총기 풀 파츠에 약물도 충분하고 구상도 충분하고 수류탄도 네 개. 완벽합니다.
주지만 마. 저기 주지만 마.
어머 깜짝이야. 어.
<laughs>
깜빡이 좀 켜고 들어오시면.
야무지네.
<laughs> 뭐야 이게 주차장이야 뭐야.
플로팅 경기장.
나도 할래.
야, 야, 여기 근데 원형 경기장 가운데 빠지면 못 나오겠어.
해봐. 나나, 나나.
못 나오.
해보면 알지.
아 나이스.
아이, 고가 고가 다시 다시 다시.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아주 신입이어가지고.
이거 보세요 이거.
아 죄송해요. 아 참.
뭐?
에? 이 정도.
잠깐 대기. 아!
아!
다시 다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 백미러가 없어 차에.
뭔가, 뭔가 재밌는 거 하는데, 나 빼놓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good, good, good. 스톱, 스톱. 어, 어, 아이, 자, 잠깐, 잠깐, 잠깐.
도킹.
여기, 여기.
어? 뭔가 재밌는 거 하는데.
각, 각, 각.
아 이거 뭐야, 이 버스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아, 나도 껴줘요, 같이. 뭔가 재밌는 거 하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백미러가 있어야 편하네 이거. 어?
어? 내가 백미로 만들어줄게.
아 좋아.
됐다. 이거 봐, 이거 봐. 이 정도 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스.
아, 가제트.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소리네.
아 이렇게 돼야지. <laughs> 야 레게노.
비, 비,
베릴 주세, 아, 베릴 여기 있다. 가지, 뭘 가지야, 가지는.
어, 어, 아니 카고팔 있는데?
가제트 용
카고팔 쓰시는 분?
홍기사 카구팔 헤드샷 세 방 때리더라.
아, 치.
홍기사 핵 쓴 줄 알았어.
아, 나는 이제 안 써야 돼. 나는 섞어서 쓸 거야, 이제. 왜냐면 카구팔 쓰잖아. 이게 버릇이 또 그렇게 돼. 카구팔 가지고. 가까이 사야 돼.
어, nice.
칠탄 어디 많이 있나, 칠탄? 칠탄.
어, 각도가 음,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that's good.
아, 좋아, 좋아.
Yeah, baby.
오케이, 그 스파이크 트랩을 대용한 완벽한 길로.
뭔가 나 빼놓고 재밌는 거 하고 있어. 어?
가구 빼.
나 재밌는 거 같이 껴줘.
카고뱅. 어, 에미사의 카고뱅?
차 한 대 갖고 와봐요, 차, 차. 아, 안 돼, 안 돼. 그건 아니야.
하필, 하필, 하필 카페여가지고.
아까 창님도 전화 와서 나왔어요.
뭐라고?
아, 이거 뭐야.
아니,
뭐라고?
<laughs> 차를 보내야지, 앞으로.
창님이, 창기사님이, 창기사님이
<laughs>
아, 이거 자동 브레이크 걸려.
나한테
이거 사이드 브레이크 뭐야, 이거 올려야 되는데?
아, 차를 보내야지. 이, 일을 도와주지 못해.
아, 이거 이상해. 차가 이상해, 차가.
두 분, 두 분, 두 분, 두 분 친구 아니야?
아, 봐봐, 이거 사이드 브레이크 걸려있어.
헤이! 뭐 하는 거야?
아니, 나 두 분 친구인 줄 알았어.
이거 사이드 <laughs> 아이, 사이드 브레이크 뭐야, 이거.
장난하는 거야, 지금? 지금 장난해, 지금?
두 분 친구네, 이거.
아, 장난해.
딱 보니까.
아, 일 도와주겠다고 말, 답답한 친구네.
아, 이거. 아, 이거 사이드 누가 치워놨어, 사이드 브레이크를.
이제 친구야.
아, 참.
둘이 친구야.
사이드 채우지 말라고.
아, 차를 이걸 이렇게 만들면 어떡해.
아니, 사우디, 아, 뭐 하는 거야, 쟤?
아!
아, 머리, 아, 씨, 머리 안 쓸려.
아, 진짜, 이씨.
아.
아이, 차, 이거 버려, 이거 차 버려, 이거.
둘이 친구 맞네.
아니, 아니.
어머, 씨.
아, 줘봐, 줘봐. 아, 내려, 내려.
아, 가, 가자, 가자.
아, 내려, 내려. 아, 씨, 진짜.
아, 차 폐차해야 된다니까, 이거.
아, 진짜 미치겠네.
저거 어디 있어?
이런 손,
저거 어디 있어?
뭐 사이드를 쳐.
뭐야, 어떻게 했어?
아, 아니야.
아, 도, 아, 씨.
차들이 뭐 지네끼리 가냐? 뭐야, 이거 차들은?
아, 알겠다.
아,
이거
아닌데?
진짜 최악이야.
지네끼리가.
아!
<laughs>
저기, 저기까지 갑시다, 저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둘이 친구야. <laughs> 완전 친구야, 완전 친구.
야, 차 도 뭔데?
오!
아!
<laughs>
<laughs> 아, 진짜.
차 세워줄게, 차 세워줄게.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 보험 사기네, 보험 사기.
아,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뭐, 이거 뭔데, 이거?
보험을 제대로 대놨나봐.
자, 세워줄게, 자.
아니, 저, 이해를 못 하겠네.
아, 일단 구상, 구상, 구상 줄게, 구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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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상.
구급상자 줘봐. 에너지도.
고맙지? 너 차 세워줬어.
<laughs>
고맙지?
음료수!
아, 에너지 하나만 먹어요, 그냥.
음료수!
아, 이거 참.
없어, 나 음료수.
음료수.
음, 친구 같아. 둘이 존나 웃겨.
저기 앞에까지 갑시다. 저기 차 보이죠?
오케이, 오케이, 오라이, 오라이. 맛있게 드시고.
가자. 그래, 가자.
다 있어.
됐어, 내려줘요.
또 우리 차야.
이럴 거면 택시를 왜 탄 거야?
안 돼. 또 우리 차야. 안 돼.
아이씨.
기분 나빠서 안 되겠어.
<laughs> 어디 갈라고?
아, 뭐해, 거기 앉아가지고.
분노의 질주 뭐야?
아, 저 삼겹살.
그래서 어디라고요?
아래. 여기. 딴딴. 야이씨. 아, 핀 찍다 죽었잖아. 아이씨.
오케이, 오케이.
양각에 양각. 뒤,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아이씨.
이게 핑을 찍다가 죽.
아, 삼 번, 씨.
<laughs>
아이씨.
<laughs>
삼 번 때문이야.
삼 번은 개인주의야.
여유야 이게 여유.
우리, 우리 친구야, 내가 봤을 때는. 웃겨.
이거 어디 쏘는 거야, 이거?
개웃겨. 어?
아, 확인, 확인. 삼백오십오. 어, 대가리 한 발.
나갔어.
어, 나갔네?
응.
<laughs> 근데 지도 웃긴지 뭔데.
저 웃겨.
루기산 브이비티. 나이스.
부엉이는 빨리 와야 되는데, 부엉이는. 우리 날방 깔려면 부엉이가, 어? 뽀글뽀글. <laughs> 안 돼, 죽지 마. 엎드려! 그렇지.
아, 쉣.
잘하네. 어, 잘하네.
어머.
절대 죽, 절대 죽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렇지.
어.
어, 나이스.
어?
자기장이야. 가, 신경 쓰지 마. 어, 어,
아주 글쎄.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저 가서 먹어. 템 먹어도 되겠다. 템 먹어, 템 먹어, 저거.
예, 알겠습니다.
어, 조심해라. 내 글로 가야 되네? 자기장 때문에. 아, 그, 어, 어, 바로?
일, 이,
그러니까 폭이 날, 날라가네? 날라가네?
까비.
응, 돌, 돌, 돌. 바위, 아까 그 바위.
또 싸, 또 싸.
바위. 잘한다, 무빙 잘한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내가, 내가 아는 무빙.
음, 후라이팬 놀이, 팅탱, 땡땡, 팅탱, 땡땡, 봇.
그래, 그거. 응, 그 누워서 피 빨고.
하, 하, 으, 으, 고통스러워.
안 돼, 제발. 안 돼, 안 돼. 오, 와, 맞췄어. 음. 어, 어, 안 돼, 안 돼.
아, 죽여줘요.
엎드려. 그래, 그래.
아, 아, 망할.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 망했어요.
일 대 일 대 일. 나무부터 잡아, 나무부터. 앞에 돌, 앞에 돌, 앞에 돌. 앞에.
살았어요.
어. 아, 이 대 일이네.
샷발이 문제였군요.
이거 혹시 이토바인가? 나이스.
네.
제가 탈게요.
아이고.
가자!
<laughs>
가야 될 때가 온 것 같아.
아이고, 우리 김님 죽겠네. <laughs>
저는 항상 준비돼 있죠.
그, 그 루기사님 거기 맞죠? 가는 거.
음, 아닌 것 같아요.
총, 총, 총소리 나던데.
<laughs> 음, 그게 아닌, 아닌 것 같아요. 이번 편으로 가죠. 제가 먼저 진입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흑형 차 어디 있는지 알죠?
아, 여기 저기 있습니다.
아주 고급 정보네요.
<laughs> 저기 있습니다. 죽었어. <laughs> 기절했어. 빨리, 빨리 운전 좀 해봐요. 빨리 일로 와, 형.
빼셔요.
<laughs> 아이 뭐, <laughs> 뭐 저, 정찰, 정찰만.
딴 데로 가세요. 딴 데, 딴 데로. 딴 데로 가, 딴 데로, 딴 데로.
형 거기 차 왜, 형 뭐 하는데 거기서.
도망가요, 도망가.
빨리 와요, 빨리.
아, 제가 어떻게 또 전우를 버리겠습니까? 에?
아니, 흑형.
와, 이걸 살, 저기 그거 타시는 거 맞아요?
나 온, 나 온, 나.
타시는 거 맞아요?
오로로로로. <laughs> 아니, 몸에 손 대려고 했는데 차 타졌어요.
아하. 아, 저 사람들.
<laughs>
저 사람들.
우와.
살, 살릴 수나 있을 것인가?
<laughs> 안 돼.
어, 여친구가 우리를 지켜주면 정말 고마울 것 같은데.
우리 거나 구경해요. 구하러 가고 있어, 내가 지금 여기.
안 돼, 벌맨님.
아, 진짜 웃기네.
내려가.
<laughs>